네, 변두리해외선물연구소입니다. 예, 12월 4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52분 가고 있고요. 예. 자, 어제 거래한 거부터 살펴보죠. 예. 어제는 N 하나 잡혔어요. N 하나. 예. N 매수. 예, 밑에 대기한 건 안 잡히고 하나만 잡혔는데 제가 9200을 돌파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9210에서 익절하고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매매한 건 달랑 요거 60만원, 예, 수익 요거 하나입니다. 예. 자, 오늘까지는 골드 and 유로가 상승을 해주는 것 같은데 문제는 유로예요. 예, 유로가 오늘 지표 발표가 많이, 많이 있어서 유로는 조금 지금 겁나는 상태입니다. 예, 겁나는 상태예요. 예. 그래서 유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왜냐면 딱 보시면 이 하늘과 땅, 예, 요거는 이제 분봉의 하늘과 땅인데 이게 지금 좁습니다. 좁다는 건 어느 한쪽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예, 방향이 아래쪽으로 열리든 위쪽으로 열리든 한쪽으로 크게 시세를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로 매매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으로 보이는 거는 뭐 얘네들 밑에 내려오면 매수하는 수밖에 없고요. 얘네들 위에 가면은 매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안 걸려도 그만입니다. 예, 안 걸려도 그만이에요. 예, 안 걸려도 그만이라는 생각을 갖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뭐 배짱 부리시다가는 조금 골치 아프겠죠. 일단은 골드하고 N은 상상이에요. 예, 상상. 얘네들은 매수가 확실하고요. 호주 달러가 오늘 살짝 밀림이 나오는데 얘는 지금 미국 지수가 밀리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오늘 강세를 보였어요. 예, 어제 그제. 그래서 얘가 호주 달러는 조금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예. 자, 얘네들은 오늘도 조금 아래쪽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러면 진입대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먼저 골드. 예, 골드는 요 구간이 매수 구간인데, 예, 1467, 1471, 예, 1471 정도, 예, 1471 정도의 매수 대기 들어가겠습니다. 예.
안 들어가면 마는 겁니다. 이게 낚시 매매예요. 예. 그냥 낚싯대만 들이대고, 예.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들어가면은 한 50틱 정도, 예, 50틱 정도 익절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N도 요 자리입니다. 918273, 예. 918273. 그렇다고 제가 밑에다 지금 깐다고 매도를 보고서, 예, 밑으로 매매하시면 그건 좀 곤란합니다. 예, 그건 좀 곤란해요. 예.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예. 에스앤피는 요 자리 3117, 3117 정도의 매도 들어가야겠네요. 예. 예, 요 자리에서 매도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안 하고요. 오늘은 특별히 오일을 여기서 한번 매도를 쳐볼까요? 예, 지금 52평을 살짝 넘었는데 이게 잘못 가면 57대까지 한번 갔다 올 수 있거든요. 예, 오늘 또 그게 있는 날이죠. 예, 안 해, 그러면. 예, 3개 섭섭하다. 호주 달러 매도 하나도 걸어 놓죠 뭐. 호주 달러는 요건 조금 오늘 하방을 좀 보고, 호주 달러는 일단 매도 하나 넣고 42에 매도 하나 넣고, 예, 요거는 매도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예, 요거 일단 호주 달러만 진입을 시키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42에 추가 매도 하고요. 예, 오늘은 요 정도로, 예, 매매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 들어가면 많은 겁니다. 들어가면 적당히 익절 챙기시고요. 골드는 1471대 들어가면은, 예, 76까지는 한번 줄 거예요. 반등이. 예, 그러면 뭐 한 4, 50틱 나올 거고, 얘도 지금 82.5에 매수 들어갔는데 다시 9200 정도까지는 올라올 가능성이 있고요. 예, 호주 달러는 밀리면은 6808, 예, 68이 좀 깨질 가능성도 있다. 예, 이런 생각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센피, 나스닥 반등 크게 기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난 죽어도 골드 매도를 치고 싶다 그러면요, 예, 89 이상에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89 이상에서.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